여자들은 남자들에 비해 카톡 답장에 굉장히 민감합니다. 그래서 답장이 늦는 남친 때문에 싸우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죠. 여자들이 그것에 그만큼 민감하기 때문에 본인들은 더 성의껏 답변을 해주기도 해요. 그래서 여자는 웬만하면 카톡 답변을 해준다. 이게 정답입니다. 답변이 느리다는 것은 조금 긍정적인 태도나 분위기라고 보기 어려울 수 있어요. 물론 성격의 개인차는 있죠. 그리고 여친이 바쁠 경우나 답변을 하기 어려운 환경이라면 충분히 감안은 해주셔야겠죠. 자, 이제 그 답변이 느린 것도 부족해서 읽씹과 안 읽씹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이건 무엇 때문이며 어떤 심리에서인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안 읽씹은 답변을 해줄 여지가 있는 겁니다. 썸녀는 혹은 짝사랑 그녀는 지금 분명 카톡을 읽을 수 있는 상황이고 답변까지 해줄 수 있는 상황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카톡을 안 읽씹하고 있다. 이것은 지금 당신의 카톡을 읽기 귀찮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혹은 당신의 카톡 내용이 뻔하다. 당신의 카톡이 별로 재미가 없다. 흥미가 없다. 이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읽지 않고 있다는 것은 나중에 읽고 답변을 해줘야지 라고 생각하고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다려보세요. 당신이 인내할 수 있을 때까지요. 그런데 읽씹은 조금 많이 부정적일 수도 있는 경우예요. 너와 대화하고 싶지 않다. 대답할 가치도 없다. 너를 무시하고 싶다. 이 정도의 생각일 수 있어요. 남자들하고 달라요. 여자들은 대답을 할 경우에 막 오래 생각하지 않아요. 공감 능력이 비교적 높고 이해력이나 상황 파악 능력도 빨라서 빠르게 답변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카톡을 읽고 답변을 안 하는 것은 답변을 하기 싫다 정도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. 카톡을 보냈는데 자꾸 그녀가 읽씹을 한다면 그만 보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경우 계속 연락을 하는 동안 당신의 이미지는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안 읽씹도 빈번하게 일어난다면 카톡을 조금 뜸하게 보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혹은 카톡 내용이 그녀가 흥미 없어하는 내용인지 아닌지 체크해 보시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.